이처럼 대형 산불은 지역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남깁니다. 당연히 복구에도 오랜 시간이 걸릴 수밖에 없겠죠. 지난 이천이십이 년 경남 밀양 부북면의 한 야산에서 발생한 산불도 큰 피해를 남겼는데요. 산불 발생 후 이 년이 넘은 지금 피해 현장은 얼마나 복구가 됐을까요? 전주현 기자가 현장에 다녀왔습니다.
민둥산이 되어버린 밀양 부북면의 옥교산. 지난 이천이십이 년 오월 발생한 산불로 육백육십여 헥타르, 축구장 구백여 개 면적이 불에 탔습니다. 화마가 휩쓸고 간 자리는 아직 그날의 흔적이 곳곳에 남아 있습니다. 밀양시는 전체 피해 지역 중 삼분의 일가량에 대해 우선적으로 복구를 해왔고 지난해 말 공사를 마무리했습니다. 밀양 부북면 산불이 발생한 지도 어느덧 이 년 육 개월이 흘렀습니다. 화재 현장을 보면 탄 나무들은 모두 베어내고 보시는 것처럼 새 묘목을 심었습니다. 문제는 소나무 등 침엽수의 경우 산불이 발생한 뒤 일, 이 년 후 고사하는 경우가 있어 지금도 피해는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. 아직 복구가 완료되지 않은 탓에 산사태 위험은 여전합니다. 산불이 발생한 지 오 년 이내에 산사태가 발생할 확률은 삼십팔 점 팔 퍼센트로 오 년 이후에 비해 큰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양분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 상태에서 뭐 강우가 내리게 되면은 어, 많은 토사들이 쓸려서 내려가는 이러한 현상들이 발생하게 됩니다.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이제 줄기 부분이 어, 텅 빈 상태가 되면서 부러지는 상태가 발생합니다. 이제 그러한 원인들로 인해서 산사태 피해 또한 위험해지게 되는.
계속된 수목고사에 밀양시도 방향을 바꿨습니다. 불에 잘 타고 생존력이 약한 침엽수를 대신해 불에 강한 고로쇠나무와 편백나무 등 활엽수 묘목을 심기로 한 것입니다.
조림도 하고 거기다가 이제 좀 위험구역, 뭐 산사태 우려 지역이라든지 토석류가 내려오는 지역은 저희가 사방 사업을 이제 계류 보전 두 개소, 사방댐 여덟 개소 정도에서 지금 현재까지 완료를 했고, 추가로 그 복구 대상지를 확보해서 계속 그 복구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
밀양 산불 현장의 피해 복구율은 약 삼십삼 퍼센트. 밀양시는 앞으로 산주 동의와 예산 확보를 통해 남은 피해 면적에 대한 산림 복구 공사를 진행한다는 계획입니다. hellotv뉴스 전주현입니다.